시편 백오십 편 말씀입니다. 이 시편의 마지막 말씀이죠. 그래서 이 시편 백오십 편은 시편 일 편부터 백사십구 편 전체의 결론이라고 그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할렐시, 할렐루야로 시작되는 백사십육 편부터 시작되는 그 시의 마지막이라고도 볼 수 있고, 또 시편 백칠 편부터 시작되는 제오 편의 결론이라고도 볼 수도 있고, 예, 그리고 이 전체의 시편의 결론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시편의 서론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일 편인데, 일 편, 이 편인데, 이제 특별히 일 편과 이 백오십 편은 서로 이제 연결이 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 시편 일 편의 내용은 복 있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 하는 게 이제 결론입니다. 그래서 시편의 시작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라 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 기쁘시게 하며 또한 복을 받는 그런 삶이 된다. 그것이 시편의 어떤 전체적인 큰 흐름인데, 마지막으로 이제 결론은 결국 우리 인생의 결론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 삶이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태도인데, 그런데 궁극적으로 목적, 우리 인생의 목표, 목적은 그렇게 말씀을 순종해서 우리가 해야 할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 이 시편 전체의 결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너무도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 떠나서 하나님 나라 가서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만큼 하나님 찬양하는 것은 너무나 소중하다 하는 것이죠. 또 오늘 이제 이 마지막 백오십 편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는 말이 전체적으로 계속 반복, 열 번 이상 반복되고 있습니다. 열세 번이나 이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제 찬양의 대상은 물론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우리가 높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는 것인데, 예, 육하 원칙으로 이제 이 쭉 짜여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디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인가 하는 것이 이제 잘 드러나 있는데 일 절에 그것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성소와 권능의 궁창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성소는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교회 와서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 궁창이라는 것은 모든 곳이잖아요. 우주 만물의 어느 곳이든 세상 모든 곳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삶의 현장 모든 곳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러니까 항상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시인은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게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가 하는 것이 이 절인데요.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예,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이렇게 돼 있지만 이제 원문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어, 왜냐하면 그의 능하신 행동 때문이다. 이렇게 예, 되어 있습니다. 영어로 하면 praise him for에서 이제 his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의 그 능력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능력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를 만드신 것이고 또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고 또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 여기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광야에서 인도하시고 가나안 땅을 주시고 그런 것 일련의 과정들이겠죠. 그들에게 행하신. 근데 우리 우리도 오늘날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우리를 만드시고 또 우리를 죄와 죽음과 사탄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것, 그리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고 풍성하게 채워주시고 그 모든 일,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그 모든 능력, 행동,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그런 것들을 생각한다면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그것이고, 그리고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그것에 부합해서 무엇 무엇에 따라 according to 이렇게 영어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 우리가 부합해서 거기에 합당하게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너무나 위대하신 것에 우리도 거기에 맞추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래서 하나님의 위대하심 때문에 우리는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예, 그런 것이죠. 그 이유들이 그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어, 무엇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냐, 찬양의 어떤 방법, 도구, 이런 게 이제 삼 절에서 오 절에 걸쳐서 쭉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그러니까 결국 모든 악기를 총동원해서 그리고 춤추며 우리의 모든 그 몸, 몸까지도 다 들여서 여기 목소리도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뭐 온몸과 온마음과 모든 악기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찬양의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누가 찬양할 것이냐. 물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것인데 누가 누가 찬양할 것이냐 하는 게 마지막 육 절에 나와 있죠. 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호흡이 있는 자. 그러니까 결국 생명이 붙어있는 사람은 다 예외 없이 누구나 인류 전체 모두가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하는 것이죠. 여기 이제 육하원칙으로 본다면 언제라는 것은 이제 나와 있지는 않지만 뭐 항상 찬양하는 것이죠. 어디서나 찬양한다면 항상 찬양한다. 그래서 이것은 결국 모든 사람이 항상 어느 곳에서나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것이 시편 전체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삶에서 찬양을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목적으로 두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하루도 그리고 이제 새로운 이천십칠 년 한 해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